안녕하세요. c 부지입니다 소개될 차량은 링컨 MKX. 차량입니다. 2016년식 차량으로 현재 11만 6천 킬로미터 정도 h 주행한 차량입니다. 깔끔한 화이트 색상 s AWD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사이드 스텝이 적용되었습니다. 20인치 휠테이어입니다. 엔진 눈 보시겠습니다. 실려 보시겠습니다. 브라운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. 테드로 스포트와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. 계렇 이판사 주행거리는 116,371km입니다. 센터페시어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어라운드 뷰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. 파노라마 선 오프입니다. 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부부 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